한만 조심, 한만 조심.
아, 이거 같이 들어갔어야 되는데.
저거 나왔어? 나 궁금증 해결해줘 빨리.
지소바 그거 맞는 거 맞아?
야, 갑자기 헷갈리는데.
컴이 됐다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니, 동호야, 내가 탑에 안 보이고.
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성원아, 그거 노줌으로 해야 연사야.
어, 알아, 알아. 왜? 얘들아, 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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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자. 뭐냐, 씨발.
뭐야? 핵이야?
뭐냐, 씨발. 왜 연사방이야?
어디야?
나도 간다. <laughs> 나도 간다. 어딨어? 말만 해.
여기 보고 있어. 딱 보면은 볼 거야.
좋아. 자리 잡자고.
<laughs> 셋 다 못 맞추고 씨발. 한 놈 죽었어. 와. 이게 맞는다고? 와, 너
이게 왜 야, 저게 왜 맞아, 근데?
저 담장 넘어서 사이로 터졌나봐. A 4명, A 4명, A 4명, A 4명.
이런 내 카메라가.
A 4명, A 4명.
Nice.
Nice. 와, 씨발 카메라 바꿨는데 4명 기억하고 있어서 존나 놀랐다. 벌레 새끼들 다 본 것 같았어.
갑자기 minimap에
3대 3인데.
스파이크 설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야, 씨발 아다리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씨발.
자결해라.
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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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
한심하게.
어. 피닉스 빨리 가야 되는데. 깨비.
아군이 한 명.
하나.
아, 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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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다.
충전이 필요해.
와, 이제 조심하셈.
조심하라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얘들아, 씨발 B 이렇게 막아주는데 뭐 A만 툭 뚫리면은 니들은 죄 없어?
아, 지려웠네, 마샬.
마샬 저렇게 쓰는 꼬라지 봐라. 그냥 1,000원 갖다 버려라 그냥.
그만 때려.
시체는 어딨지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왔다.
진짜 나 없이 돌아가는 게 없다 이 쓰레기 수비팀.
모두 준비돼. 다시 싸울 시간이야.
왔다.
둘, 둘, 둘.
야, 개많어.
카메라 작동 중. 충전이 필요해.
존나 많은데, B?
감옥 작동. 찾았다. 레이나 처치.
와, 이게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사이퍼.
스파이크가 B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지석. 지석!
죽어 그냥.
감옥 작동. 찾았다. 잘도 하던데.
여기 있어.
아, 갑, 갑.
메인 하나, main, last main, last main. Nice.
공격팀 승리.
뭐야, 최소 골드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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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이상 쳤어야 되는데 그 이상을 못 쳤어.
멈출 곳은 없다.
아, 씨발, 잠깐만.
다들 어디 숨어 있지? 잘도 하던데.
뭐야 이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수바 이기면 진짜 우리 팀 희망 살아나는데.
30초 남았습니다.
기록거리지 말랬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라스트 어디야? 미치겠다. 에? A rush, A rush 다섯. 뭐야, 내 함정 깨졌는데 씨발 벽 때문에? 지금 벽 깔아서 쟤한테 못 나오는데?
아니, 아니, 아니. 되자마자 달렸으면 시간 돼서.
이 새끼 뭐지?
사이퍼 제거 완료.
저 새끼는 뭐지?
아, 진짜 눈물 날 뻔했네. 뭐 아무도 없는데 저기 있다고 염병하네.
설치해 빨리 설치.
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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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설치하라고. 설치 설치.
레이나, 쏘리, 쏘리. 레이나, 쏘리.
와, 뭐야? 아, 봐주자! 봐주지 않았어, 씨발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아니, 나 뒤에, 아니, 나, 성원아, 이거.
한 명 남았습니다.
뒤에 여기다가 연막 깔고 쳐다봤거든? 미안하다.
내게 고통을 줘. 잘 하자고 친구.
아니, 다음.
제발, 그만.
빨리 차남 소개.
제발, 그만.
성원아 너라도 해라.
진짜 미쳤다. 진짜 미쳤다.
감옥
실명 성공.